안녕하세요. 미라KK 살림방입니다. 얼마전 하쿠의 정원님께서 구독자 이만 명 감사 이벤트를 하셨는데요. 이벤트에 제가 참여해서 당첨이 되었네요. 당첨 선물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언박싱을 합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어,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미리 이 택배 용지는 뜯었습니다. 어, 실제, 어, 굉장히 예쁜 선물인데, 어, 굉장히 많이, 음, 궁금하네요. 와, 어, 안전하게, 네, 이렇게, 어, 예쁜, 음, 것이 왔는데요. 어떤 거가 들어있을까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유, 워낙에 튼튼하게 안전하게 하셔가지고, 우와, 짠! 와, 이렇게 예쁜 토분이 왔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이렇게 멋진, 어, 너무 고급스러운, 어, 수제 토분이 왔네요. 이고요. 음, 또 여기 이니셜은, 음, 하쿠정원, 음, 이렇게 이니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토분을, 어, 직접 만들으신, 어, 귀한 선물입니다. 제가 하쿠정원님 그 채널에서 본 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 토분을 만드신 분은, 어, 대학과 대학원에서 미술 전공을 하셨는데요. 부전공으로 도예를 하셨다고 하네요. 어, 꽃을 좋아하시는 아내분을 위해서 이렇게 토분을 이제 조금 만들어 주시고 시중에는 유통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어, 그날 그 나눔방에서 다섯 가지 이 디자인을 보이시면서 어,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디자인 이름이 그리그팟이라고 하는 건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걸 이제 선택을 해서 신청을 했는데 어, 이렇게 당첨이 됐어요. 전 이런 거 잘 안 되는데 어, 이렇게 처음 돼가지고 너무 기뻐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어, 하쿠정원님과 또 이 토분을 만들어주신 음, 이고요님께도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어, 길이 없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 하쿠정원님 이렇게 귀한 나눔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하쿠님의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으로 발전하기를 기원드릴게요. 또 이렇게 아내분을 위해서 멋진 토분을 만드시는 이고요님께도 이렇게 나눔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빨리 이렇게 예쁜 감사 이벤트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그때 다시 꼭 만나요. 감사합니다.